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세엽입니다. 반갑습니다. 1160회차 유사품에 주의하십시오. 몰빵 시간을 한번 가져보죠. 행복을 바라는 진심, 그리고 함께 행복할 결심을 갖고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서 농협 본점에 꼭 입성할 수 있도록 오늘도 몰빵 유사품주의 경보 발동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구독자님, 시청자님들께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으면서 같이 동반 비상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꼭 착한 요리사 TV는 1타가 되기 위해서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분과 같이 포빵 시리즈, 찍빵, 몰빵, 대빵, 호빵, 자, 두 개는 착한 요리사, 두 개는 로또 훈련소에서 번갈아 가면서 방송을 합니다. 그래서 이쪽 저쪽 다 동서합이 되듯이 로또 훈련소에서도 1등이 터지고 착한 요리사 TV에서 동시다발적으로 1등이 순번 점차적으로 돌아가면서 터질 것을 기대하면서 자, 칠판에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1160회차 로또 팔수한박 이렇게 갔습니다. 가볍게 간다고 말씀해서 5게임 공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동 3게임과, 그래서 오늘은 자, 몰빵 호빵도 11, 17, 21, 34, 41, 43 그대로 갔습니다. 무한 직진으로서 안 바꿨습니다. 왜냐고요? 당첨볼이 하나도 겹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대로 갑니다. 전화위복입니다. 몰빵 유사품주의 경보 발동 똑같습니다. 6번 11, 17, 33, 24, 41로 똑같이 갔습니다. 그래서 골든벨 판때기는 자, 7번 빼고는 그대로 갑니다. 지금 팔수한박에서 7번을 하나 잡아냈기 때문에 나머지는 아깝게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12수도 그대로 가고 17 밀고 땡기기도 그대로 갈 겁니다. 그래서 골든벨 판때기는 한 주도 차고 간다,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항상 로또가 날아오르는지 착한 요리사 TV가 날아오는지 길고 짧은 거는 한번 대봐야 된다 생각하면서 여러분들도 마음이 바뀌면 환경이 바뀌는 거 아니겠습니까? 구독자님, 시청자님 착한 요리사를 선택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꼭 함께 로또 1등을 당첨이 되어서 행복하기 위해서 저는 소음 같은 방송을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방송하고 있는 거는 구독자님, 시청자님 모두와 저와 행복하기 위해서 방송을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아니다 보기 때문에 말 그대로 방송 그대로 예보입니다. 예보기 때문에 지난번에 제가 또 믿거나 말거나 이러던 그 말을 쓰지 마라 하던데, 자, 그 말 비스무리하게끔 여기서 자, 저는 예능 프로라면서 이렇게 간다 말을 아웃라인을 잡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선택은 하기는 여러분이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아니다, 나는 내대로 간다. 내 팔은 내가 흔든다. 이래서 이래 가도 괜찮습니다. 그러고 웃고 즐기는 시간이고 태양이 녹습니까? 해상과 먼기가 나무에 가서 열리는 게 아니고 세월이 좀 더 안 녹습니다. 천천히 1160회차에서 당첨이 안 나오면은 61회차도 있고, 자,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는 1등을 잡을 수 있고, 또 비키 나가면 자, 내가 못 잡으면 다른 분이 잡을 거 아닙니까? 나눔 정신이 그거 하나만은. 그런데 꼭 소기의 목성을 달성은 또 해야지요. 그래서 오늘도 1160회차 몰빵 유사품에 주의하십시오. 생각을 정리해서 창조활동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가자! 1160회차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유턴도 안된다. 직진으로 농협 본점으로 꼭 입성하시길 바랍니다. 손잡고 농협 본점 앞마당에서 제기차기 한번 합시다. 박서진 초청 가수로 불러서 장구치고 제기차고 난리 벚꽃통 한번 내야 되겠습니다. 1등 5개 잡는 예보 감사합니다. 여러분, 요즘 떠오르는 가수 박서진 아지요? 삼천포 출생, 삼천포에서 시작해서 서울까지 와고 그 가수님이 동생하고도 예능에 지금 나오잖아요. 돼지 저금통 또 그 오빠야 니 얼마 모았노? 이 니 거가 내 거가 이란데 그 박서진이 하루아침에 박서진이 안 됐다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수많은 시련과 겨울철에 삼천포 시장에서 7, 8년 전에 장구 들고 시장 복판에서 장구 치면서 노래 부르면서 어머니들이 야, 니 고생한다 추운데 이러면서 10,000원 주고 이래가지고 그렇게 성장해가지고 자, 노래 뭐 출전 경축 노래대회 뭐 이런데 안 나간 사람이 아닙니다. 그만큼 고생을 했기 때문에 지금 중앙무대에 서가지고 박서진 하면은 자, 최고의 가수다. 뭐 싱어 게임에서도 뭐 1등 비스무리하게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는 박서진을 자, 얼굴이 빼질빼질하고 뭐 우습게 봤는데 이 아가 참 고생을 많이 하고 정신에 이 젊은 아 정신을 본받아야 됩니다. 죽자 사자 자기가 선택한 거는 끝까지 밀고 나가서 꼭 뭐 소기의 목적을 달성한다 이런 마인드를 갖고 접근해야 돼요. 로또도 마찬가지입니다. 끌어당기는 법칙으로서 자석이 1등이 내인데 붙는다고 계속 밀고 나가야 안 되겠습니까? 이 박서진 또 가수가 삼천포 시장에서 장구하고 노래만 부르고 나는 그만둔다, 뭐 품바만 한다 이렇게 생각했으면 그것은 끝나는 겁니다. 근데 이 아는 야망을 갖고 이 가수분은 자기는 중앙무대에 가서 최고의 가수가 된다는 목적을 갖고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뤄낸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1160회 차에도 좌회전 우회전 없이 착한 요리사도 박서진 비울 거는 젊은 사람들 비워야 됩니다. 꿋꿋하게 열심히 할 수 있는 그 자체가 승리하는 겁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지 않는 착한 요리사 방송이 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몰빵 유사품주의 경보 발령 윙 카트.